웨스트브룩이 워싱턴으로 이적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워싱턴의 행보에 대해 기대했지만 워싱턴의 성적은 육 전 일 승 오 패로 매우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너무나도 슬픈 점은 웨스트브룩이 달성한 트리플 더블과 무관하게 패배했다는 것과 동시에 웨스트브룩이 결장한 경기에서 워싱턴이 첫 승리를 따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웨스트브룩의 단점, 대표적으로 공격의 비효율성이 워싱턴의 패배의 요인이었을까? 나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워싱턴의 offensive rating은 리그 십일 위로 공격력이 약한 편이 아니며 효율의 대표적인 지표인 야투율 또한 리그 육 위를 기록하고 있다. 내가 생각하는 워싱턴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정신나간 수비 때문이다. 그리고 이 수비의 문제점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올랜도와의 경기 사 쿼터에서 확인할 수 있었다. 이 경기 삼 쿼터 마무리를 구십사 대 칠십칠로 워싱턴이 십사 점이나 리드하고 있었지만 경기가 종료될 때에는 백십삼 대 백이십 점으로 워싱턴은 올랜도를 상대로 일 쿼터 만에 사십삼 득점을 허용하여 역전당했다. 이 역전당한 과정을 살펴보자면 바로 수비 때문임을 알 수 있었는데, 워싱턴 수비의 문제점은 일단 일 대일 수비가 전혀 안되는 것은 물론이고 일 대일 수비가 불가능하니 주위에서 도움 수비를 가주어야 했는데 도움 수비를 가야 할 수비수가 다른 곳에 시선을 빼앗겨 도움 수비 타이밍을 계속 놓쳤다. 스크린 플레이 수비는 말할 것도 없었다. 워싱턴의 스크린 수비는 baller가 뒤로 처지는 드랍 백 수비였기 때문에 baller를 자유롭게 놔두지 않기 위해서는 baller 수비수가 스크린을 위로 피하는 파이트 스루가 굉장히 중요했지만 워싱턴은 스크린을 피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올랜도가 스크린 플레이를 할 때마다 워싱턴의 빅 맨의 이 대일 상황을 계속 맞이했다. 해당 플레이를 보면 아주 간단한 플레이인 screener가 스크린을 걸고 baller는 스크린 방향으로 빠져나간 이후 공격, 전술이랄 것도 없는 이 플레이에 워싱턴은 대처를 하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다. 가장 최악은 공수가 전환될 때의 워싱턴의 수비였다. 워싱턴은 공수가 전환되는 상황에서 이해하지 못할 움직임으로 자신의 매치업을 놓쳐 올랜도에게 오픈 찬스를 헌납했다. 올랜도가 놓친 오픈 찬스 중 반만 넣었더라도 점수 차이는 십 점은 더 났을 것이다. 워싱턴의 수비가 바뀌지 않는다면 아무리 공격을 잘해도 워싱턴의 이번 시즌은 리그 꼴찌를 경쟁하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렇다면 워싱턴은 미네소타를 어떻게 이겼을까? 그건 그냥 타운스 빠진 미네소타가 더 형편없었을 뿐이다. 끝!